삼척 식해 온라인 홍보전. 어, 삼척은 예로부터 이 청정 바다가 있기 때문에 싱싱한 해산물이 아주 많은, 먹을거리가 아주 많은 그런 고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잡은 싱싱한 해산물로 삼척 사람들은 식혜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리고 식혜를 만들어 먹고 후식으로 식혜를 마셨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먹는 식혜와 마시는 식해, 이 차이를 잘 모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삼척 식혜만의 어떤 특징, 어, 삼척 식혜만의 자랑, 이런 걸 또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걸 제대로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어, 오늘 전문가 선생님을 한 분 모셨습니다. 삼척 음식보존연구회 김명신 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제가 아까 그 방송 시작하면서 마시는 식혜와 먹는 식해 이 얘기를 했는데, 뭐 마시는 식혜는 다들 알잖아요.
예. 네. 네.
근데 이제 먹는 식혜가 어떤 건지 아직도 좀 잘 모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우선 식혜라 하면 이제 바닷가에서 나는 생선을 가지고 만든 음식인데 곡식의 식과 어 젓갈의 해를 합쳐서 식혜라 하고요.
네. 네. 음.
생선과 무 그다음에 곡식을 발효시켜서 만든 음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식혜와 얽힌 아주 유명한 일화가 또 하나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네.
아, 송나라의 신 소동파가 옥에 갇힐 때 아, 자기가 아들한테 네, 어떤 일이 생길 때 식혜를 넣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어. 네. 아, 나에게 불상사가 있으면 식혜를 사식으로 넣어라.
네, 생길 때. 네.
네.
근데 이 아들이 친척한테 그걸 맡기고 자기는 떠나버렸는데 그 친척이 깜빡 잊어먹고 식혜를 갖다 넣어줬어요. 그러니까 이 불리한 일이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황제한테 이 얘기를 했어요.
어. 네.
자기의 그 위급한 상황이라든가 이런 걸 얘기했는데 이 황제님이 이거 드셔보시고 모든 걸 다 이제 감동받아서 다 풀어줘 버렸죠.
어. 식혜는 바로 전화위복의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 시대에 딱 맞는 음식이 식혜네요.
<laughs> 네, 예.
안 좋은 상황을 전화위복으로 아주 좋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여러 네.
네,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또 음식이 바로 식혜다.
네.
네, 그 얘기를 지금 해주신 거 아닙니까? 삼척 지역에 있는 이제 식당에 가도 밑반찬으로 잘 나오는 게 이제 가자미 식혜잖아요, 대표적으로.
네. 네.
어, 근데 가자미 식혜가 이제 두 종류가 있네요.
네.
어, 먼저 전통적으로 우리가 먹었던 게 좁쌀로 만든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가자미 조밥 식혜부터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네, 조밥식혜는 먹을 때 조금 까칠한 맛이 있지만 영양적으로 또 좋아서 조밥으로 하고, 가자미 밥식혜는 좀 부드러워요.
음. 아,
밥이 들어가고 설탕이 들어가면서 요게 잘 어우러지면서 발효가 되니까 고기가 뼛속까지 싹
네.
음.
삭아버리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러니까 전통적인 식해 방식은 가자미 좁쌀로 하는 이제 조밥 식혜고, 그러면은 이제 쌀로 하는 가자미 밥 식혜는 최근에 생긴 퓨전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가자미 조밥 식혜가 또 이렇게 좀 어떤 어, 효능 같은 것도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우리 몸에 원기 회복에 최고랍니다.
네.
좁쌀이.
아,
그래서 겨울에 먹는 음식으로는 일단 식혜를 만들 때 생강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생강.
예, 생강이 우리 몸에 열을 또 이렇게 싹 올려주고, 그다음에 좁쌀이 우리 몸에 원기를 회복해 주니까 같이 어우러서 어, 밥 한 공기랑 식혜랑 같이 드시면 원기 회복에 최고입니다.
아, 네. 아, 그럼 간단하게 어, 조밥 식혜 만드는 방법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일단 그 잘 모르는 분들은 식혜 이러면 딱 세 가지가 들어가거든요.
네.
어, 생선, 그다음에 무, 그다음에 고춧가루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다 섞어 버리거든요.
네. 어.
그러면 하면 색깔이 좀 잘 안 어울려져요. 그래서 무는 무대로 색깔을 만, 이제 먼저 색깔에 물을 들이고, 생선도 생선대로 물을 들여서 어, 밥이랑 같이 섞어서 저장을 해놨다가 발효가 되면 드시면 됩니다.
네. 어, 그럼 좀 맛을 봐야 또 우리가 어, 지금 보시는 분들에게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네.
가자미 조밥 식혜.
네.
아, 생선이 살아있네요.
네.
이게 지금 어느 정도 삭힌 거죠?
얘는 한 열흘 정도.
와, 근데 이렇게 생선이 물러지지 않고 가자미가 생생하게 살아있네요.
네. 조밥 식혜와 밥 식혜의 차이점을 한번 드셔보시면 밥 식혜는 부드럽고 조밥 식혜는 약간 거칠하고.
네. 네. 야, 사실 제가 식혜를 많이 먹어봤는데 가자미 밥 식혜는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요.
예. 부드럽죠.
훨씬 뭐라 그럴까요?
예.
그 젊은 입맛입니다.
예, 요즘 퓨전. <laughs>
아,
지금부터 가자미 밥식혜를 시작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게 이제 쌀밥으로 만든 가자미 식혜가 퓨전이라 그러셨잖아요.
예. 예.
이게 좀 젊은 사람들도 좋아할 만한, 그리고 훨씬 더 담백한, 부드럽고 그런 맛입니다.
네. 네.
아까우십니까? 제가 먹는 게 약간 표정이 아깝다 이런 표정이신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음, 아, 이래서 이제 식해 중에 대표가 바로 가자미 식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정말.
생선이 싫어서 잘 안 먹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기 오징어 식해 해놓은 거 있거든요.
오징어가 요새 조금 귀해서 금징어 막 이런 말도 쓰고 그러잖아요.
네, 요즘은 옛날엔 동해안에 여기 삼척 지역에 오징어가 삼척말로 게라기랬는데 <laughs> 요즘은 오징어가 정말 금징어가 됐습니다.
예. 예. 네. 그럼 저 오징어 식혜는 만들 때 몸통, 다리 다 쓰는 건가요?
다 쓰는데 이제 이 오징어 식혜의 특징이 그냥 오징어 가지고 와서 일반적으로 썰어서 무랑 섞어서 그냥 한다고 생각하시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 오징어가 미크덩거리고 진이 나와서 이렇게 깔끔하고 뽀동뽀동한 식혜가 안 돼요.
아, 그렇죠.
예.
오징어는 그 쫄깃쫄깃한 식감 때문에 먹는 분들이 많은데.
예. 그래서 사람들이 오징어를 말려서 한다든가 물기를 쭉 빼서 하거든요.
예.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저 오징어 식혜는 이렇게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서 소금을 듬뿍 뿌린 다음에 네, 두세 시간 정도 있다가 막 이제 치대주는 게 삼척말로 <laughs> 막 섞어서 버무려주면 거품이 나고 진액이 다 빠져요.
어. 네. 생물에다가요? 음. 예. 어.
그게 계속 빠질 때까지 헹궈주고 또 치대주면 뽀동뽀동한 오징어가 되거든요.
어.
그때 바로 식혜를 담그면 그냥 바로 담그면 저렇게 뽀동뽀동한 오징어가.
열흘 삭혔는데 어떻게 이렇게 진짜 쫄깃쫄깃할 수가 있죠, 오징어가?
그 얼핏 생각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오징어 무침이라고 생각할 텐데 드셔보시면 식혜란 말이에요.
아. 네. 그러니까요.
신기하게.
그렇죠.